여기 그 A, B, C, D 그 자, 이거 그 뭐냐, 잘 생각해보지. 네, 지금 그 뭐냐, 제일 첫 번째는 어떤 형태냐면 사람이 다 여섯 명이 있단 말이야. 이렇게 이 여섯 명을 다 줄 세우는 거야. 그럼 몇 가지가 나오냐? 그래서 이게 지금 딱 여섯 명이잖아. 너 빨리 여기 와서 줄 서라 그랬어. 그럼 막 튀어올 거 아니야. 이렇게 줄 설 거 아니야. 쭉. 그런 게 몇 가지나 나오냐는 소리야. 그러면 이제 중학교에서는 원래는 어떻게 하냐, 자리가 있다고 생각하면서 얘를 생각을 해. 근데 고등학교에서는 얘를 공식으로 한다는 거고, 여섯 명이 오면은 자리가 여섯 개가 이렇게 있겠잖아, 이렇게. 그럼 여기가 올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 와?
6명.
여섯 명 중에서 누군가 하나가 오겠지. 그럼 누군가 하나 빠지고, 그럼 또 다섯 명 중에서 누군가 하나가 오고 또 빠지고, 저 죽일 거. 네 명 중에서 또 여기가 누군가 하나가 이 자리를 오겠지. 그 다음에 또 빠지고, 그 다음에 세 명 중에서 누군가 오고, 그 다음에 두 명 중에서 오고, 한 명 중에서 오고. 근데 저거를 더해야 돼, 곱해야 돼?
곱해요.
곱해야 되지. 줄 서라 그랬는데 누구는 오고 안 오고 하면 안 되잖아. 다 와야 되잖아, 지금이. 이거를 다 곱해. 여섯 명을 줄 세우라 그러면 6 곱하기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하라는 소리야. 그러면 중학교에서는 얘를 공식을 어떻게 말하냐? 여섯 명을 줄 세우라 그러면은 n명을 줄 세우라 이렇게 하면 여섯 명인데, 만약에 중학교에서는 이거를 n명을 줄 세우라 그러면은 뭐라 하냐? 어떻게 말하고 있어?
이거 뭐지?
봐봐. n 곱하기 n-1 곱하기 n-2 곱하기 하나씩 계속 줄고 있잖아, 지금.
네.
이렇게 갖고 계속 가서 어디까지 가? 2 곱하기 1까지 다 하라. 이런 형태로 말한다고. 그냥 중학교에서 말할 때 공식으로 굳이 말한다면 저런 형태로 말한다고. n부터 시작을 해서 n명을 줄 세워라 그러면 중학교는 이렇게 말해. 근데 고등학교는 저거 식을 쓰기 귀찮으니까 어떻게 한다고? 그냥 이거를 6명, 6부터 1까지 다 곱하고 있잖아. 그럼 이거를 뭐라고 써본다고 그냥 6, 이게 느낌표 쓰는데 읽을 때는 factorial이라고 읽는다 했잖아. Factorial 이렇게 6 factorial 하고 바로 끝내본다고 그냥 이렇게.
느낌표.
근데 물론 계산하는 거 한번 알아야 돼. 이게 5 factorial이 120이라는 것을 거의 고등학교 와서는 거의 외우고 있어야 돼. 예를 들어서 2의 10제곱이 얼마야?
그 1000.
1024를 외우고 있어야 되지. 빨리 풀듯이 고등학교에서 확률과 통계나 경우의 수 단원에서 문제를 빨리 풀려면 5 factorial이 120이라는 걸 거의 외우고 있어야 돼. 그럼 6 factorial은 6만 곱하면 되니까 720이다. 바로 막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어쨌든 간에 이 6 factorial, 다시 말하면 n명이면 고등학교에서는 뭐라 하냐, n factorial이다 하고 바로 그냥 식으로 세운다고. 그런데 나는 일단은 계속 factorial 개념을 쓰면서 문제를 풀 거야. 어차피 고1 그 뭐냐 기말 범위가 이게 경우의 수 확률 이런 범위니까 상황이 금방 또. 이거는 여섯 명이 있는데 여섯 명을 다 줄 세우는 거야. 이번에는 뭐 하겠어?
여섯 명이 있는데 여섯 명 중에서 몇 명만 줄 서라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럼 이거 이 개념이 이제 D에 있는 어떤 개념하고 겹쳐. 내용은 겹쳐. 근데 여기서는 일단은 그걸 소개를 하진 않아. 여섯 명 있지. 이 여섯 명 중에서 여섯 명 중 세 명을 뽑아서 줄 세울 거야. 그럼 몇 가지가 돼? 이게 이제 뒤에서는 다른 개념으로 계산한다고 중학교 2학년에서도 다른 용어로 이걸 설명을 해. 근데 일단은 제일 처음에 그냥 막 이렇게 또 세우는 걸 또 해. 줄 세우는 경우는 뭐 하는 개념하고 똑같이 본다고? 자리를 맞추는 개념하고 본다니까. 여섯 명인데 이번에는 세 자리를 해야 돼. 이렇게. 이게 이거는 여섯 명이 있으니까 여섯 명 중에서 누군가 하나 올 거고, 그 다음에 다섯 명 중에서 올 거고, 네 명 중에서 올 거고. 그래서 얘는 뭐 120 가지다 뭐 이렇게 되겠지. 가지수가 여섯 명 중에서 세 명을 뽑아가지고, 아까 이거 그 간단해도 그 동의야 정신 차려야 된다고. 왜냐면 계속 정신 차리고 쫓아오는 연습을 해야 복잡할 때 계속 한다니까. 아무리 쉽다고 해도 막 그 딴 생각을 해보지 말고 이렇게. 요거는 이거 뒤쪽에서 어떤 그 고등학교에서는 다른 공식을 썼는데 제일 처음에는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뭐 몇 명 중에서 몇 명 뽑아서 줄 세운다 하면은 저런 거. 그럼 줄 세우기를 이제 조금씩 복잡하게 만들기 시작하는 거야. 뭐냐? A 이게 고정을 시켜. 이게 여기가 지금 어떤 건지 3번 형태는 누군가를 고정을 시켜가면서 이제 문제를 찾아라 이렇게 하는 거야. 예를 들면은 여기에서 A가 맨 앞 여섯 명을 지금 여섯 명을 줄 세우고 있는데 A가 맨 앞으로 가라 그랬어. 몇 가지겠어? 여섯 명 줄 A, B, C, D, F 여섯 명을 줄 세우는데 A 너는 무조건 앞으로 와라 그랬어. 예, 도인 너는 무조건 여기 있어 하고 나머지 이제 줄 서라 이렇게 하는 거지. 몇 가지야?
120.
왜? 이미 한 명은 줄 서버렸어. 이제 끝났어. 그럼 몇 명만 더 줄 서면 돼?
5명.
다섯 명. 그럼 다섯 명을 줄 세우면 5 factorial이라고 한다 했지 이렇게. 원래는 5, 4, 3, 2, 1 이렇게 계산해야 돼. 5 factorial. 그 다음에 이거를 얘랑 이제 뭐 A가 뭐 어떨 때는 뭐 A가 가운데 있어라, 맨 뒤에 있어라 다 똑같은 말이지 채영아. 다 똑같은 말이잖아. 그러면 이제 이거를 조금 다르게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중간?
중간 똑같은 문제라니까. A가 맨 앞에 있어라, 가운데 있어라, 뒤에 있어라 고정해버렸잖아. 똑같아. 근데 이제 말을 바꾸는 형태 중에서 뭐가 있냐면 여섯 명 중에서 줄 세우는데 A와 B가 양 끝에 와라 이렇게 하는 거지.
여섯 명을 줄 세우고 있는데 A와 B는 양 끝에 와야 돼. 몇 가지인가 해봐. 잘 생각하면 금방 해볼 수도 있어. A와 B가 양 끝에.
24.
A가 첫 번째 되고 A가 뒤에 돼요?
48.
양 끝에만 오면 된다고. 양 끝에. A, B는 양 끝에서 딱 도망가니까 두 명이 양 끝에서 딱 A하고 B가 아무도 도망 안 가게 맨 앞하고 맨 뒤에서 딱 막아라 이 소리지.
쌤 48. 네, 48이요, 48.
48.
왜? 어떻게 하는 거야?
그 20,
4 factorial 곱하기
어,
그러니까 4 factorial 한 다음
2
어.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2 되지. 이제 봐봐. 요것도 이제 생각을 잘 경우의 수만 이런 것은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돼. 복잡한 것으로 뒤에 막 넘어가. 아까 있잖아. 그거 뭐더라? 뭐더라? 나 도박에서 시작했다 했잖아. 그런 복잡한 거 계산할 때 뭔가를 막 나눌 줄 알아야 되거든. 차근차근 어떻게 해야 될지 막 이렇게 나중에 문제 풀 때 확률이 좀 복잡한 것이 조금 있어. 근데 요것도 잘 생각을 해봐. 네, 지금 A와 B가 양 끝에서 그럼 나머지 4명은 가운데 서야 되니까 4명을 줄을 세워야 되니까 4 factorial이지. 원래 중학교는 4 factorial 안 하고 그냥 똑같은 말인데 4, 3, 2를 쓴다. 어쨌든 우리도 계산하기는 해야 돼. 근데 그냥 4 factorial이야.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야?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가 A, B가 양 끝에 쓴다는 소리는 물론 곱하기 2지. 왜냐면 A, B 될 수도 있고 B, A 될 수도 있으니까 A, B냐 B, A냐 뭐 하고 있어? A, B도.
B,
A, B도 줄 서고 있는 개념하고 똑같아. A 내가 맨 앞으로 가겠다. 아니다. B가 내가 맨 앞으로 갈 거야. 막 이렇게 하면서 줄 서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것이 줄 서는 개념으로 똑같이 푼다면 4명을 줄 세우고 곱하기 A하고 B가 앞하고 뒤에서 또 줄 서고 있다고. 이제 이렇게 푸는 것은 이제 고등학생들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서 푸는 거지. 그러니까 중학교는 뭐 그냥 해서 당연히 앞에가 오거나 뒤에 오니까 두 가지가 있을 거니까 곱하기 2다 하겠지만 이제 이렇게 뭔 말 이해 가?
네.
이해 가? 채영아?
아,
생각하고 있는 거지 지금. A와 B가 양 끝이야. 그러면 이제 또 뭐 어떻게 될 것 같아 여기서? 이게 A와 B가 양 끝에 서는 경우 여섯 명의 지금 상황이 이렇게.
가운데.
그러면 이번에는 뭐라고 하냐?
네.
뭐라고 했겠지?
또 하지 마라.
잠깐만. 이렇게 A 또는 B가 양 끝에 갖고 와갖고 서는 경우가 몇 가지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이건 맞는데.
양 A 또는 아니 A 또는 B가 양 끝이 아니라 맨 앞이라 해야겠다.
그냥 한 명만 가도 돼요.
이것이 또는이라고만 물어볼 때가 있거든. A 또는 B가 맨 뒤에 서는 경우.
음,
그러면은 요거는 어찌 돼?
음,
120,
A 또는 B가 맨 뒤에 서는 경우는 몇 가지야? 안 어렵다니까 이것도.
240.
왜?
120, 240.
5,
왜냐면 이것도 우리 생각하면은 일단은 뭐 한 명을 빼고 나머지를 줄 세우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5 factorial A가 맨 뒤에 있는 거지. 나머지 줄 세우면 되니까. 또는이니까 더하고 그다음에 B가 맨 뒤에 오고 나머지 또 줄 세우면 되니까 5 factorial이라고 생각을 해도 되고, 아니면 이거를 5 factorial 여기 앞에 이 앞에가 쓰는 방법이 5 factorial 가지수인데 여기가 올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지. 왜냐면 A가 오던가 B가 오니까 여기가 두 가지. 그래서 곱하기 2다 이렇게 해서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조금 복잡해 조금이. 근데 많이 어렵진 않아. 이제는 그 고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제 보냐면 A와 이건 뭐야, 이웃하는 경우에 이제 이렇게 이웃한다는 소리는 바로 옆으로 와야 된다는 소리야. 바로 옆에. 여기서 이웃하는 경우 A와 B가 이웃하는 가지수 몇 가지겠어? 이렇게 하면
아, 세 개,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A와 B가 이웃하는 걸 찾아라 이렇게 하면
세 개.
A와 B가 이웃한다는 소리는 A하고 B 사이에 누가 들어오면 안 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A와 B가 이웃하라.
어,
이게 이제 중학교 2학년에서 좀 잘 내는 문제, 이웃하는 문제가.
앞에서 좀,
근데 두 명 이웃하는 것보다 세 명 이웃하는 걸 더 많이 내거든, 세 명. 이렇게. 여기서 왜냐면 많이 헷갈려 하니까. 이제 두 명 하고 난 다음에 세 명 물어보면은 두 명치를 정확하게 해결 못 해보면 세 명치를 답을 이상하게 써줘.
쌤 다섯 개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이웃한다 하잖아? 그럼 이 이웃하는 것의 핵심은 뭐냐면 이웃한다 하면은 얘는 묶는 게 핵심이야. 이웃하면 그냥 그 두 사람을 묶어갖고 한 명 취급을 해야 돼. 왜냐면 계속 같이 다녀야 되잖아. 자리가 이렇게 어차피 이거 줄 세우는 경우는 자리가 있을 건데 A, B는 계속 묶어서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계속 같이 다녀야 되잖아요, 상황이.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사람이 A, B, C, D, E, F 여섯 사람이 있는데 실제로는 여섯 사람이 있지만 이 두 명이 이웃하라 그러면 이 두 명을 묶어가지고 한 명 취급을 그냥 해버려야 돼. 이렇게 묶어가지고. 몇 명 있어요 지금?
다섯.
다섯 명 있다고. 그럼 줄 세우는 가지수가 민주랑 몇 가지야?
어.
아까 우리 지금 조금만 정신 차려. 이렇게 봐. 이게 계속
쌤 왜 다섯 개예요?
원래는 6명이지.
네.
근데 이웃하라 그러면은 얘 같이 다녀야 되니까 묶어놓고 일단 한 명 취급을 하면 쉽게 풀린다고.
아,
그러면은 현재 지금 원래는 6명이지만 5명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5명을 줄 세우면 되니까 5 factorial이 되겠지. 그러면 5 factorial의 개수가
120.
네.
어떻게 해야 돼? 이게 끝나 그럼?
아니요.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
B A.
근데 BA가 있으니까 곱하기 2를 해야겠지. 하고 이게 끝난 거야. 이것이 6명을 줄 세우는데 A, B가 이웃하는 경우야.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봐. 이제 이거를 그러면 A와 B와 C가 이웃하는 거. 이거 찾아봐봐. 이게 A, B, C는 이 세 사람이 같이 다녀야 돼. 이게 A하고 B 사이로 누구 들어오면 안 되고 B하고 C 사이로 누구 들어오면 안 돼. 이 세 명은 무조건 같이 있어야 돼. B, A, C건 A, B, C건 C, B, A건 막 이렇게 돼야 돼. 몇 가지냐 이렇게 하라는 거지. 해봐봐. 이웃하면 묶는다겠어. 이웃하는 경우가 중학교에서 시험에서 제일 많이 낸다고. 이게 이웃하는 경우 문제를. 물론 다른 것도 내기도 하는데 횟수로 따지면 가장 많이 나왔다는 소리지 뭐 무조건 뭐 그냥 이웃하는 경우만 나온다는 소리는 아니고. 지금 동의야 생각하고 있는 거지. 저는 동의야.
뭘 모르겠어요.
어? 내가 지금 뭐 물어봤는데?
기억이 안 나요.
문제를 이걸 지금 A, B, C가 이웃하는 경우 찾으랬잖아. 내가 글씨를 너무 대충 쓰고 있나?
네.
잠시만요.
지금 계속 6명이 줄 서는 거야. 6명이 줄 서는데 A, B, C가 이웃하는 경우를 찾으라고.
아,
이웃하는 경우. 이걸 찾아라 이렇게 한 거야. 지금 A, B, C가 이웃하는 경우 얼른 어?
72. 72. 하나, 둘,
72네.
A, B, C, D. 아, 잠시만. 아니, 쌤, 지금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없어?
예. 방금 볼펜을 날려먹어가지고.
왜 없어? 했어?
네.
몇 가지야?
80,
184.
84.
어떻게 했어? 이거 A, B, C, D, E, F가 있는데 세 명 이웃하라 하면 어떡하라고?
묶어요.
어떻게 하라고? 묶어서 한 명이라 생각을 하라 그랬잖아. 내가 분명히 아까 말했어. 두 명이면 안 틀리는데 세 명 묶으면 틀린다 했잖아 내가.
응?
아니 근데 저 근데 아니 센스만 있었으면 진짜 풀었어요.
뭐라고?
아니 그 잘 제가 야,
<laughs> 뭐라 했어 너? 자, 이거 한 명 취급해야 돼. 몇 명 있어 지금?
4명.
이렇게 이거는 이제 풀면은 4 factorial이야. 곱하기 얼마 해야 돼? 곱하기 아까 여기 봐봐. 두 명을 묶어서 하나 둘 셋 넷 다 5 factorial 곱하기 2 했다고. 4 factorial 곱하기 얼마 해야 돼?
6?
이걸 3 해보는 순간 망한다고. 여기가 지금 두 명이어갖고 2라고 쓴 게 아니야. 지금 여기가 상황이. 이 안에 와, 저 지금 <laughs> 여기에서 지금 두 명이니까 2라고 쓴 게 아니다고.
네, 생각해요.
왜 2라고 쓴 거야 여기가 2가?
8이
그 두 개니까.
이 두 명이 안에서 줄 서고 있거든. 이게 정확하게 말하면 2 factorial이야.
네.
내가 일부러 네가 아까 2라고 했길래 아따 걸려들었다 하고 2라고 쓴 거거든. 정확하게 말하면 2 factorial이야.
네.
왜냐면 두 명이 줄 서니까. 그럼 얘는 요 안에서 몇 명이 줄 서?
6.
세 명이 줄 서지. 그러니까 얘가 3 factorial을 곱해야 된다는 소리야.
아, 쌤, 제가 저걸 할라 했는데 없어가지고.
근데 왜? 어? <laughs> 아까부터 너 지금 하려고 했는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뭔가 하려고 했는데 개콘에서 많이 했단 말이야.
아, 봐봐요, 쌤. 제가 4 저거 factorial 한 다음에 저 3 느낌표 할라 했는데
뭐 하라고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그랬어. 근데 어쨌든 이거 계산하면 이렇게 세 명에서 이웃한다 하면은 저런 형태가 돼.
아, 안 풀리나 보네.
그럼 요것도 요 1번을 이제 조금 바꿔갖고 내는 형태야. 1번을 뭘 낼 것 같아? 이웃하는 경우를 말을 바꾸면.
애저이.
아니, 아, 떨어져
통했다.
원래 A하고 B가 싸웠으니까 절대로 같이 있으면 안 된다 하거든.
있다.
이게 A와 B는 이웃하지 말아라 그래. A와 B는 이웃하지 않는 경우. 그럼 이건 어떻게 해?
따로.
이웃하지 않는 걸 찾아라 이렇게 하면. 막 다 찾아? A가 떨어져 있는 걸 다 찾아? 어떻게 하면 좋겠어? 이거 나중에도 말하겠지만 잘 생각을 해야 돼. 부정적인 말이 나오던가 부정적인 말 아니면 뭔가를 구하라겠는데 가지수가 너무 많이 나와. 예를 들면 아까 우리가 그 세 명에서 가위바위보를 하는데 승부가 결정이 나는 걸 찾으라 그랬어. 그러면 승부가 결정이 나라겠으니까 승부가 결정이 나는 걸 찾기를 시작하면 18가지를 찾아야 되거든. 근데 반대를 생각하면 더 적지.
네.
응.
가지수를 찾으려고 그랬는데 현재 구하라는 가지수가 더 많이 나와. 그럼 거꾸로 판단을 한다고. 이것도 부정적인 말이 나오잖아. 그러면 또 반대로 생각을 해. 이런 것을 나중에 뒤쪽에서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여사건이라는 용어를 써. 거꾸로 생각을 하겠다는 소리야, 지금 상황이. 그럼 얘는 어떻게 풀라 하면 되겠어?
알았어요.
이 전체 몇 명이 줄 서?
여섯.
6명이 줄 서. 그럼 6 factorial이거든.
어?
거기에서 2명이 이웃하고 있는 거를 빼버리는 거지.
아, 4.
이웃하고 있는 가지수를 다 빼버리면 다 떨어져 있을 거 아니야, A, B가. 그 이웃하는 경우가 아까 이거였지. 이거. 이게 다시 말해 여기서 다섯, 다섯 묶어갖고 한 명 취급을 해서 둘 세우고 그 다음 요 두 명이 줄 서니까 2 factorial이고 이렇게 한 거를 뺀 거. 이게는 전체에서 이웃하고 있는 거를 빼가지고 푼다. 이게 부정적인 말이 나오던가 아니면은 구하라고 했는데 너무 많이 나와. 그럼 거꾸로 푼다고. 이 거꾸로 푸는 것을 여사건으로 푼다라는 용어를 써. 이게 지금 상황이.
600 그게 아니라
이거 또 이게 다 나오구나. 조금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냐면 내가 좀 어려운 것까지 한다겠잖아.
120,
이렇게.
480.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서 여섯 사람 있는데 A는 B보다 앞에 서는 경우. 이것은 가지수가 너무 많이 나올 수가 있어서 실제로는 학교에서 시험 낼 때 4명 정도에서 나왔었어. 이렇게 4명, 5명 뭐 이런 형태로. A가 B보다 앞에 있어야 돼. 몇 가지나 써요. A랑 B랑 줄 서는데 A가 B보다 앞에 있어야 돼. 아, 잠깐만. 이걸 하기 전에 앞서서 먼저 이걸 먼저 설명할게. 뭘 먼저 할 거냐면 이거를 먼저 할게. 줄 세우는 경우인데 중복된 그 내가 얘기했잖아. 그 중복된 거. 이게 중복되어져 있는 건데 뭐 줄 세워라 이렇게 하는 거야. 중복되어 있는 거야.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이거 그 시험에서도 이렇게 나온 건데 정수에서 자릿수에서 나온 건데 예를 들면 1, 1, 5, 8, 8 있잖아. 이렇게 숫자가 4개가 있어. 이 숫자 4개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자연수는 몇 가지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1, 5, 8, 8 4개의 카드가 있다고. 이 4개의 카드 가지고 만들 수 있는 4자리 숫자가 몇 개인지 찾아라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중복된 게 있지. 8, 8. 그럼 저런 거 나오면 원래 중학교는 일일이 다 찾는다고 일일이. 근데 일일이 찾는 거는 찾을 수 있겠잖아. 근데 지금 요거는 내가 왜 이렇게 된지는 지금 설명을 안 할 거야. 그냥 일단은 뭐 중학교에서 빨리 왜 거의 고2에서 나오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그냥 이런 형태로 찾는다라고 그냥 알고 있어.
일단은 몇 개야?
네 개,
네.
4개지. 그러면 4개를 줄 세우니까 4 factorial이야. 숫자가. 그러면 중복되는 걸 봐. 중복되는 게 몇 개 있어?
두 개,
두 개지. 그 개수만큼을 얘로 나눠보면 돼. 2 factorial 이렇게. 그럼 요거는 4, 3, 2, 2, 1인데 실제로 이름 쓸 필요 없잖아. 그 다음에 2, 1이야. 이렇게 없어지니까 얘는 12가지가 나온다 소리야 이렇게. 원래는 이 12가지를 다 찾으라고 냈어. 1588 collectible 막 이런 거 있었잖아. 막 나오는 숫자로 1588로 만들 수 있는 숫자 개수가 총 중복되면은 저런 형태로 풀 수 있다고 봐봐. 이제 그러면 이거 중복되는 경우에서 내가 하나 더 해보라 할게. 봐봐. 내가 동전 5개를 낸다고 했었지, 학교에서. 동전을 5개를 던졌는데 동전 5개를 던졌어. 이렇게 던졌을 때 앞면이 3개 나오고 뒷면이 2개 나온 거 찾으라 했어. 이게 실제 시험에 나온 거라니까. 앞면 3개, 뒷면 2개. 일일이 찾아야 돼, 중학교에서. 왜냐하면 중복되는 거를 찾는 방법을 언급을 안 하거든. 그럼 일일이 찾으라고 낸 거야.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어떻게?
동전 다섯 개,
동전 5개를 던졌는데 앞면이 3개가 나오고 뒷면 2개 나오는 걸 찾아라 이렇게 한 거야. 근데 이것을 어떻게 계산을 해? 계산할 때? 몇 개야? 몇 개? 총?
5개.
몇 개야?
6, 2,
5개지. 5개를 줄 세워야 돼 그냥. 그러면 5 factorial 가지수라고. 근데 중복된 게 있지. 몇 개 중복됐어 얘가? 이 세 개가 자리를 바꿔봤자 아무 필요가 없어. 그거를 다 없애는 거지. 그게 뭐냐? 3 factorial이야. 곱하기. 근데 똑같은 게 또 있지. TT 두 개. 그럼 이거 두 개가 또 줄 서는 거 없는 거 의미가 없으니까 얘로 이렇게 나눠줘 버리면 이게 그냥 가지수가 나온다. 근데 이것도 계산할 때 3, 2, 1, 3, 2, 1이 빠질 게 뻔하잖아. 이게 상황이 지금이 factorial 그 계산할 때. 그러니까 이 남는 것이 분자에서는 5, 4만 남을 거고 분자에서 2, 1 남으니까 계산하니까 얘 개수는 총 10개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된다고. 뭔 말인지 알아? 저기 이어서 할게. 저거 뭐냐, 저거 형태를 우리가 아까 이것이 7번이지. 7번에서 이어서 지금 여기에서 3번 봐보면은 윷놀이를 동전으로 할 수 있다 그랬잖아. 이거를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 일일이 나열하는 것이 있고 factorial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걸 이용해서 또 구할 수도 있어. 그때도 내가 또 다른 방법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 또 말하고. 윷놀이에서 도가 나오려면 어째야 돼?
관계.
앞면이 3개 나오고 뒷면이 하나 나와야 되지. 이런 게 네 가지 이제 뻔히 보이잖아 지금이. 그런데 factorial 개념으로 구한다면 얘를 어떻게 구하냐? 네 개를 줄 세우는데 똑같은 것이 세 개가 있으니까 그 줄 세운 만큼 남는 거지. 그러면 3, 3, 2, 1, 3, 2, 1 없어지니까 4밖에 안 나와. 그래서 네 개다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소리야. 그러면 도 개는 앞면 두 개, 뒷면 두 개지. 그럼 이 식을 어떻게 써야 돼? 시영아 어떻게 써야 돼? 원래는 다 찾으라고 낸다고 중학교는.
2 factorial 곱하기 2 factorial 분의
2 factorial 곱하기 2 factorial 분의 4 factorial 된다고.
4.
여기서 2, 2는 4가 떨어지니까 3, 2만 남으면서 얘는 6가지다 이렇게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수직선에서 풀었었던 거 있었잖아. 이제 얘 도계 걸류몬 다 구할 수 있겠지. 이런 형태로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factorial을 이용해서도 구하는 방법이 생겼다고. 그래갖고 아까 처음에 여기 있는 문제에서 조금 더 가본다면은 수직선에서 이거 있었다. 이렇게 수직선 0 있는데 이제 이 개념을 아는 사람은 다섯 개를 주어주더라도 이걸 쉽게 구해본다고. 여기가 이렇게 0, 1, 2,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있는데 현재가 이렇게 있는데 앞면은 두 칸 가고 뒷면은 한 칸 뒤로 한 칸 가는 건데 얘가 지금 다섯 번을 던져서 다섯 번 동전을 다섯 번 던졌는데 얘가 3의 위치에 딱 오게 되는 경우가 몇 가지냐 찾아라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 이거면 이제 복잡해 보거든. 왜냐 동전을 다섯 번 던지면 전체는 32가지잖아. 그 중에서 3의 위치에 오는 걸 찾아내는 것이 쉽진 않거든. 한번 찾아봐봐. 근데 factorial을 이용하면 쉽게 구할 수 있다고. 일단 해봐봐. 한번 꺼내야 되니까.